안녕하세요. kjtv 시청자 여러분. 아, 그동안 부정선거 의혹을 외면해왔던 제도권 언론도 이제 걸음마 수준이긴 하지만은 케이비에스 티비가 보도를 하기 시작했고, 조선일보도 카나다 한인 교수가 수개표를 촉구하는 기고를 해가지고 변화를 보이고 있어요. 어, 그동안 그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민경욱 상임대표, 또 황교안 전 총리, 박주현 변호사, 그리고 오늘 저희들이 모시고 있는 김소연 변호사와 같이 부정선거 의혹을 끊임없이 제기해온 그 결과가 아니겠느냐. 저도 그때 거리투쟁을 함께 한 적도 있고, 민경욱 상임대표가 개최한 그 부정선거 상영회에도 참석했고, 어, 평소 이게 부정선거 참 훌륭한 투쟁을 해온 우리 김소연 변호사님을 모시고 오늘 이렇게 좋은 그 대한언론인회가 주, 주관하는 장석영 회장님이 경영하는 이 대한언론인회 부정선거 특집도 마련하고 세미나도 하고 했는데요. 오늘 이 귀중한 이, 물론 우리 김소연 변호사님 다 잘 알겠지만은 시청자들, kjtv 시청자들 도움을, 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김소연 변호사님 본인 자신 소개부터 좀 해주시죠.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자, 우리 원로 선배, 까마득한 선배 변호사님이신 어, 서석구 변호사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시고 우리 대한 언론인의 장석영 회장님과 우리 언론인 분들께서 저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저는 가장 뭐 여러 가지로 유명한데요. 그 유명한 것 중에 아마 변호사님도 들으면 아 하실 게 뭐냐면요.
예.
그 달님은 영창으로라는 현수막 때문에 그 문재인 정권 한가운데서 이천이십 년 구월에 그 추석 명절을 앞두고 어, 그때 당시 빅데이터 딱 돌려보면요.
아, 예. 예. 네.
가장 유명했던 그 추석 핫 이슈가 첫 번째가 어, 나훈아의 테스형이었고, 예, 그리고 두 번째가 어, 김소연 변호, 김소연 당시 당협위원장, 대전 유성구을 당협위원장의 달님은 영창으로 현수막일 정도로 어, 국민들의 마음을 어, 속 시원하게 해줬다라고 해서 저는 달님은 영창으로라는 게 아주 호로, 호로 이제 자리 잡아서 달림 영창 김소연 변호사는 이렇게 기사에 이제 <laughs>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아, 그렇죠. <laughs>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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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렇죠. 예, 예.
네, 그리고 뭐 그 외에도 어, 그건 이천이십 년 하반기 선거 끝나고 있었던 일이고, 그, 그 이외에도 저는 이준석을 아주 오래전부터 강하게 비판을 해온, 어, 사람으로서, 어, 지금 어제 이준석이 네, 탈당을 했거든요.
예. 지, 진짜 보수네요. <laughs> 예, 예.
네. 네, 그래서 또 이준석을 아주 심하게 아주 거의 막말로 비판을 해, 해서 유명해졌고, 또 그 이전에는요, 우리 변호사님 잘 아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우리 광화문에, 어, 백선엽 장군님 돌아가셨잖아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때, 어, 광화문에 국민분향소 설치 누가 했는지 아십니까?
예, 예. 저때. 아, 그 잘 모르겠어요.
모르시죠? 네. 전대협 친구들하고 제가 한 거예요.
아, 예.
네, 그때 박원순, 네, 아, 잘 모르실 텐데, 그때 저는 박원순 시장이 서울시 그 시청 앞에, 어, 뭐, 특별시장 형태로 해가지고 사람들을 줄 세워서 조문을 받더라고요.
그 아주 큰일 하셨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그때 우리 저희 막 비 추적추적 내리고 하는 삼 박 사 일 동안 국민분향소 처음에 설치할 때부터 서울시 그때 당시 박원순 시장 휘하의 공무원들 나와서 뭐 대집행한다 뭐 한다 하는데 전부 막아서고, 어, 전대협 친구들이랑 같이, 신전대협 친구들이랑 같이 설치를 했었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 분향소 그때도 저도 여기도 현장에 와봤는데 국민들이 인산인해를 이루었고 박원순 시장은 그, 그쪽의 장례식은 아주 초라하게 돼버렸죠.
네. 네. 네네네. 맞아요. 네.
<laughs> 조문객들이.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했던 일 중에 가장 뿌듯한 일이었습니다.
예.
네, 네, 네.
아유, 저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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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미래통합당 그 유성구을 지역 조직위원장이었던 그 김소연 변호사님께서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 관련해가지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그리고 사무총장 전, 전상국장을 고발하셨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주 대단히 유명해졌는데 그때 고발은 어떻게 누가 하셨고 단체인지 개인인지 또 그 경위를 좀 설명해 주시면 고맙겠어요.
네. 네, 우리, 어, 우리 부정선거 투쟁하면 민경욱 전 의원님이나 황교안 대표님이나 우리 박지원 변호사님, 우리 뭐 서석구 변호사님 다 열심히 정말 어렵게 투쟁해왔고, 우리 함께 동지로 진짜 아스팔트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힘들게 투쟁을 했는데요.
그렇죠. 예.
그 이전에, 어, 총선 딱 끝나자마자 저는 이제 대-, 어, 이상민 의원님이 오선을 하신 대덕 연구단지가 있는 대전 유성구 을에서 미래통합당 후보로 공천을 받았거든요.
예,
전 이준석처럼 뭐 전략공천이나 다수공천, 청년 할당 이런 거 없이 경선 치르고, 네, 일 등하고 공천 받아서 열심히 선거 치렀고, 어, 그렇지만 이제 오선의 이상민의 법, 벽을 넘지는 못했어요.
예. 예, 예.
그렇지만 선거 끝나고 이제 대전시 같은 경우 일곱 석의 이제 국회의원 자리가 있는데, 당시에 이제 현역이셨던 지금 현재 시장님이신 이장우 시장님, 그리고 또 정용기 의원님, 전 의원님, 그리고 또 이흥권 의원님 같은 경우는 대전의 보수 텃밭인 지역구들에서 안정적으로 당연히 어, 신승할 수 있는 분위기였는데, 어, 당연히 이제 승리할 상황이었는데, 어, 투표, 개표를 하던 과정에서 관외사전 투표를 개표할 때 갑자기 몇천 표 뒤집혀가지고 낙선을 하신 지역구들이거든요.
예. 예,
그렇게 하고 나서 대전의 일곱 석 후보들 중에 네 석이 이제 법조인들이었어요.
예.
그래서 우리 그 아까 그 방금 말씀드린 세 분 빼고 나머지 낙선자 네 명이 다 이제 법조인이었는데, 어, 당협위원장들끼리 모였죠. 이제 후보들끼리 모여가지고 대책 회의를 하는데, 대전의 그 세 개의 지역구의 주민들께서 어, 이거 이상하다. 자기들이 눈으로 봤는데, 어, 투표장, 개표장이 너무 이상했다.
어,
어, 봉인지 훼손돼 있었다. 그리고 또, 어, 이거 관외사전 뒤집힌 거 너무 이상한데 밝혀달라라는 민원이 속출을 했어, 했습니다.
아, 그렇죠.
대전에서. 그래서 저희가 전국에서 최초로, 어, 일곱 개 우리 후보들이 전부 다 마음을 모아서, 어, 주민들의 여론을 반영해서 최초로 그 선거무효 소송을 하기로 의-, 결의를 했고요, 저희끼리.
아, 그 국민들도 대단했어요. 그걸 다 발굴을 해가지고, 예.
그쵸. 네, 네. 그래서 이제 전국적인 투쟁이 되기 전에 저희 대전에서 제일 먼저 이제 의결, 후보들이 직접 나선 건 저희가 제일 먼저 나서기로 했고, 그리고 또 이제 한 군데는 황운하 의원 있잖아요.
아, 예. 아, 그렇네. 아, 항상, 예.
네, 이은권 의원님의 상대가 황운하 의원인데, 당연히 이은, 이은권 의원님이 이길 선거였었는데, 황운하 의원이 정말 공직선거법, 뭐 국가공무원법 위반하고 출마 무리하게 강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관외사전에서 뒤집는 거 보고 이제 거기는 그 선거무효가 아니라 당선무효 소송을 하기로 이렇게 법조인들끼리 잘 정리를 해서 저하고 지금, 어, 충남보령 서천의 그 보궐선거로 나가서 당선이 된 장동혁 의원이라고 있습니다.
예. 단성을. 음. 예.
장동혁 의원이 당시에는 유성갑 후보였었는데 그분하고 저하고 이제 변호사 대표로서 직접 고발을 하고, 어, 그리고 또 선거 무효 소송도 직접 하고 증거보전도 제일 먼저 신청을 했습니다.
네. 아, 예. 그러면 증거 보존할 때, 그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니까 그 증거 보존은 그 소송, 선거 무효 소송에 들어가기 전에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최초로 하는 건데, 증거 보존은 어느 지역에서
네네. 음. 네네. 그쵸, 네. 네, 증거보전 신청은 일단은 제가 출마한 유성을 하고 금방 말씀드린 장동혁 의원 지역구인 지역구였던 유성갑하고가 하-, 함께 이제 보전이 돼 있었어요, 투표지가.
하고, 예, 음, 예, 예, 네, 예,
그래서 우리 두 후보가 가장 전국에서 제일 먼저 증거보전 신청을 해서 투표지를 보관을 해놨었고요.
음, 예,
여기에 이제 고발, 고발 중앙선관위원장, 사무총장, 전산국장 고발한 거는 그것과 별도로 제가 이제 개인으로, 네, 네, 개인으로 고발했습니다.
예, 예. 개인, 개, 아, 개인 작업으로.
네.
그 김소연 변호사님 대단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선거관리, 거대한 선거 선관위 카르텔과 대결해가지고 결국 김소연 변호사님이 이게 그렇게 대결한 그런 것이 오늘날 계속해서 이어져 가지고 부정, 아까 보니까 그 신문에도 보니까 광고 나온 거 보셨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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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보수단체들이 그렇게 신문 광고를 통해서 국민들을 주지시키고 해서 대단한데요. 그 김소연 변호사님 그 이렇게 증거 보존하고 또 이렇게 그 고발하고 하는 과정에서 국민들이 많이 격려도 해주고 이렇게 이런 경우도 많았겠죠.
네. 아, 그 격려는 네.
일, 일화라든가 이런 걸 좀 소개해 주시면.
아, 사실은 아스팔트에서 우리가 이게 막 이준석, 하태경 이런 사람들이 뭐 저희가 이제 의혹을 제기하고 국민으로서 마땅히 권리 행사를 하는 과정 중에 있고 법적 절차로 진행을 하고 있는 중에 이준석, 하태경 이런 사람들이 이제 스피커가 크잖아요.
음. 예, 부정선거 아니라 했죠. 그때 그 사람들이. 예. 그렇죠.
메이저 언론에서 다 이, 이 사람들의 말을 다뤄주니까 거기에서 음모론자라고 괴담을 퇴치하겠다 하면서 거의 바퀴벌레 취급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 과정에서 정말 그때 당시 초창기에 함께했던 변호사님들 중에는 앞에 나와서 연설하면서 운 사람들도 있고, 왜냐하면 저희가 저희는 음모론자 아닙니다라고 여자 변호사님, 유정아 변호사님이라는 분은 애기 엄마였는데 내가 아픈 아기 뒤로 두고 왜 나와서 이러고 있겠냐, 우리가 왜 음모론자냐라고 하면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셨고,
그렇죠. 그럼 결국 박해를 받았어요. <laughs> 그것 때문에 박해를 받았어요.
정말 진짜 박해를 받았어요. 정말.
예,
그리고 같은 법조인들끼리도 손가락질을 하고, 그리고 뭐 우리 이, 이화여대 이제 최원목 교수님이나 정교모 교수님들 중에 이제 통계학 전공을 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다 나서서 어, 수학적으로도 문제가 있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음모론자 취급을 받았는데, 저희 같은 어떤 전문직이나 대리인 또는 국민을 대표했던 저 같은 후보 이런 사람들이 욕먹는 거는 참을 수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일반 국민들이 자기들에게 어떤 개인적 이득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국민들께 널리 알리겠다고 블랙 시위라는 이름으로 어, 정말 옷을 똑같이 맞춰 입고 어, 피켓을 들고 또 국민들 설득하려고 브로셔 같은 거 만들어서 돌리고 하는데도 손가락질을 하고, 이런 모습을 지켜보는 동안 가슴이 너무 아프고 일단 네.
그렇죠. 그때 제도권 언론들이 이해가 너무 부족했죠.
네, 너무 기가 막혔고, 네, 그리고 이것은 당연히 수사로서밖에 사실 궁극적으로 밝히기는 어렵다는 생각을 저는 했기 때문에 고발을 했거든요.
기가 막혔죠. 예,
왜냐하면 법원에서 판사님들 같은 경우는 어, 뭔가 이렇게 정확하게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서 판단을 할 수가 없잖아요.
예.
법 현실이. 그래서 뭔가 감정 결과가 나오든지 수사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어, 당시 문재인 정권 한가운데서 수사기관도 미온적이고, 네, 이런 한계에 봉착해서 너무너무 힘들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그, 그래서 김소연 변호사님이 그 뿌린 씨앗이 지금 이제 열매를 거두고 있는 습니다.
네.
최근 그 미국을 비롯한 그 이십 개국 그, 그 육십삼 개 교포단체들이 비상시국 선언문을 발표했어요.
네.
그러면서 거기서도 이게 부정선거에 강력히 대처하라. 국민의힘, 혁신이 왜 이 부정선거 문제를 다루지 않느냐.
음.
강력하게 이제 어필을 하고, 또 최근 그 국민의 희망이 되고 있는 그 한동훈 그 비대위 대해서도 이제 부정선거를 최우선 과제로 다뤄달라 이렇게 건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국내에서도 이제 사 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를 위해서 다양한 단체들, 또 다, 요즘은 다양한 유튜버들도 많잖아요.
네.
어, 그렇게 부정선거 이슈를 계속 보도해 왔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네.
실제로 사 일오 총선에서 우리가 그 이제 부정선거로 인해 가지고 저 사람들이 백팔십 석이나 차지했잖아요.
네.
그래서 대통령이 그 저 사람들이 제출하는 모든 법안들을 그 나쁜 악법들을 갖다가 거부권을 행사해야 되는 이런 불가, 불가피한 사정이 계속 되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그 이렇게 과거에 그 사 일오 부정선거로 인해 가지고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는데 앞으로 다가오는 이 총선에서 공명선거가 실현돼야만 되고, 이 부정선거가 되면 자칫하면 또 과거의 부정선거와 같이 이게 이, 이래 돼 버리면 이 원내 안정 의석을 전국이 안정이 안, 안 되면 나라가 정권만, 음, 우리가 대통령이 당선됐다 버렸지 의회에서 이 과반수를 잃게 되면 큰일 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어, 우리 공명선거를 실천하기 위해서 그동안 이런, 음, 아까도 이제 보셨지만은 신문 광고를 통해 가지고 끊임없이 제기하고 있는데, 이번 총선을 앞두고 우리 김소연 변호사님께서 이 부정선거 관련해서 좀 이렇게 정부나 뭐 한동훈 비대위나 안 그러면 우리 국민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음. 네, 일단, 어, 지금 윤석열 정부와 그리고 또, 어, 국민의힘, 음, 국민의힘이 우리 특히 부정선거를 오랫동안 투쟁해온 애국 시민들 입장에서는 되게 소-, 시원찮게 보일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좀 답답해 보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 그런데, 어, 저는 어쨌든 현장에서 직접 고발을 하고, 어, 아까 일화 말씀해달라고 하셨는데, 어, 우리 변호사님께서 좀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제가 이제 중앙선관위원장이나 전산국장 고발한 거 외에 개인 자격으로 고발해서, 어, 나름의 성과를 바-, 걷어낸 게 여러분 그 유명한 부여선관위 사건입니다.
네, 네. 아, 예.
네, 부여선관위의 그 개표 현장에서 있었던 영상을 저희가 확보를 해가지고 그걸 보면 이제 개표 현장에서 투표지 분류기를 돌렸는데, 어, 이제 개표 참관인이 이거 이상하다라고 항의를 하는 장면이 나오고, 네, 항의를 해가지고 뭐 그 개표 뭐 참관인 말고 이제 사무원, 개표 사무원이 어, 뭐 같이 항의하다 얘기를 하다가 그럼 다시 돌려보자라고 이제 결정을 해가지고 다시 돌립니다.
아, 아, 그렇죠. 아,
그럼 이제 원래 투표, 개표, 그 투표지 분류기는 어, 노트북하고 연동이 돼 있어가지고 어, 프린터와 노트북이 다 연- 연동이 돼 있어서 한번 돌리면 그 개표 상황에 대한 누계가 그 개표 상황표로 출력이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다시 딱 돌렸더니 결과가 뒤집힌 거예요.
예.
당시에 정진석 후보와 박수현 후보의 그 당락이 결정되는 뭐, 네, 아주 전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보는데 그 현장에 있는 표는 어, 선우가 뒤집혔었어요.
예.
순위가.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 뒤집힌 상황에서 개표 상황표가 그럼 다시 바뀐 게 출력이 됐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럼 그때 그 현장, 아, 예.
네, 제가 고발한 거예요. 저 개인이 고발한 사건이에요. 이건 제가 혼자 고발해서 밝혀낸 건데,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무혐의 처리를 받았어요.
그렇죠.
한 이 년 만에 어, 부-, 논산지청에서 불기소 처분을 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의미 있는 불기소 이유서의 의미, 이거는 불기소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변호사님 아시겠지만 불기소 이유서에 낱낱이 왜 불기소인지 나오거든요.
네.
이게 공용서류 무효 뭐 이런 걸로 고발을 했는데, 어, 전에 나왔던 투표지 분류기를 통해서 나왔던 개표 상황표, 그리고 다시 돌려서 나온 개표 상황표가 결과가 달라지니까 굉장히 난감해하면서 선관위 직원 좀 높은 사람 계장을 불러요. 이 사무원들이. 불러가지고 확인을 시켰더니 이렇게 합니다. 선관위 그 직원 계장이 이렇게 지시를 해요. 형, 영상이 다 나와요. 이렇게 지시하니까 개표 사무원이 그 자리에서 이걸 쫙 찢습니다. 자, 개표 현장에서 종이를 찢는다는 게 어떤 애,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laughs> 그 있을 수 없는 얘기. <laughs>
이거는 당시에 그 자리에 있는 그 선관위원장, 그러니까 보통 지역의 부장판사나 지원장이 나와서 하시잖아요. 위원장의 허가를 받고, 어, 개표록에 기록을 하고 이거는 파쇄했다라고 파쇄 표시를 하고 개표록에다가 첨부까지 해야 되는 거거든요, 원래는. 근데 그런 거 일체 없이 손짓으로 딱 이렇게 그냥 슉 하니까 쫙 찢어요. 이 장면을 제, 저희가 이제 확보를 해가지고 제가 고발을 했고, 단 공용서류 무효는 이게 완성된 그 문-, 공용 문서가 아니라 이제 작성 중인 문서이기 때문에 훼손해도 된다라는 뭐 판례를 들이대면서 저는 이제 반대를 하지만 무혐의 처분을 받았는데, 거기에 이제 명확히 나온 불기소 이유서에 따르면 투표지 분류기가 오류가 있었고 바뀌었다. 두 번 돌렸을 때 결과가 바뀌었다라는 내용이,
그렇죠. 그 항의해가 다시 그 뒤집어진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이게 명확하게 공문서로 불기소 이유서에 명확히 수사 결과로 나왔습니다.
예.
자, 그때까지 어땠냐면요. 선관위는 오류란 있을 수 없다. 투표지 분류기는 절대 무오류다. 라는 게 계속 입장을 고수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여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거나 전산 문제 제기를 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음모론자다.
라면서 비아냥거렸고 이거 손가락질 하는데 큰 공을 세웠단 말이에요. 선관위의 이런 입장이. 그런데 수사로서 투표지 분류기의 오류가 밝혀진 거예요. 자, 한 군데 그냥 고발해서 밝혀졌는데 나머지는 우리 개표사무원들이나 개표 참관인들이 문제 제기를 아무도 그냥 사실 눈으로만 봐서는 모르기 때문에 문제 제기를 안 했고 문제 제기해도 그냥 넘어간 것도 많기 때문에 전수조사하거나 전체를 다시 돌려봤다면 전체가 다 바뀌었을지도 모르는 일이에요.
그렇죠.
오류의 가능성이 입증이 된 거예요. 자, 우리 그 윤석열 정부와 한동훈 비대위에서는 크게 보면 당정이죠.
네.
당정은 이 가능성에 주목을 해야 돼요.
그렇죠.
지금까지는 국투본이나 우리 애국 시민들께서 사일오 부정선거 법원, 대법원을 통해서 무효선언을 해달라 또는 이건 잘못된 선거였다, 무효다라는 것을 밝히기를 원했죠. 원했지만 어, 이것은 법원의 재판 절차 한계가 있습니다. 저는 변호사로서 충분히 인정하고 대법관님들도 제가 마지막 변론기일에 한번 딱 한번 본안 변론기를 복대리하고 들어갔었는데 안철상 대법관님께서도 어, 증거 보전할 때 검증기일 할 때 대법원 변론기일에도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 투표는 민주주의의 꽃이고 일말의 의혹이라도 있어서는 안 되고 국민들께서는 이걸 밝히, 밝혀달라고 할 어, 권리가 있다라는 부분은 명확히 하셨습니다.
그렇죠. 마, 말만 극하고.
다만 그렇죠. 다만 어, 법원에선 한계가 있죠.
<laughs> 그렇죠.
우리가 왜 뭐 의료소송을 하든 뭐, 어, 손해배상 우리 뭐 하자 소, 보수 소송을 하든 뭘 하든 법원에서는 사실 신체 감정을 하든 뭐 법원 감정을 통해서 뭔가 명백히 수치화가 돼야지 그걸 가지고 보통은 판단을 하잖아요.
예. 네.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이것도 사실은 수사 결과나 또는 명확한 물증이 있었어야 되는 사건이긴 무효 선언하기에는 조금 어렵다고 저는 보여 보여져서 대법관들도 참 고민이 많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전에 수사가 이루어졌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도 했고, 다만 문재인 정권에서 어, 대한민국 검찰이 마음 놓고 수사하기는 쉽지 않았, 않았어요. 그렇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윤석열 정부는 정권 교체 이후에 자, 여러 가지 선관위의 부정부패, 구조적인 문제, 그리고 해킹 가능성까지 국정원과 뭐 정보 관계 기관을 통해서 밝혀냈기 때문에 며칠 전에 전, 전체 수개표까지 하겠다라는 별, 결과까지 얻어냈거든요.
저, 네.
굉장히 높이 삽니다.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렇죠.
이준석을 비롯한 많은 스피커들, 심지어 언론인들, 뭐 그냥 직접 실명을 거론하자면 정말 훌륭하신 언론인으로 각광받았던 우리 추앙받았던 조갑제 어, 전 논설위원님이시나 정규재 주필이나 이런 분들이 대놓고 음모론자 취급을 하고 의, 음, 의혹 제기만 해도 어, 정말 막 무슨 혐오하는 눈빛으로 전 직접 당해봤거든요.
음, 정규제나 뭐. 그렇죠. 부정선거 아니라 하고. 네. 네.
정규재 주필하고도 얘기도 해보고. 근데 어, 사람이 뭐 의혹을 제기하면 밝혀보거나 검증 확인을 하면 되는 건데 절대 아니다라고 말을 하면 그게 음모론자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절대 아닐 수가 있습니까? 그냥 멀쩡한 컴퓨터 노트북도 시간이 지나거나 뭔가 프로그램 오류가 나는 게 일상인데 어떻게 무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
맞습니다. 예.
사람이 하는 일에.
그렇죠. 예.
자, 그런 것들을 어, 절대 뭐 그럴 리 없다라고 방어를 하던 이런 음, 문재인 정권을 넘어서는 중에 어, 이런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수개표까지 얻어낸 것까지만으로도 저는 큰 노력을 하셨다라고 보고 있고, 어, 이 시점에서 좀 우리 국민들께 당부하고 싶은 점은 어, 문, 윤석열 정부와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가 여기까지 이뤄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어, 격려와 정말 응원을 해주고, 앞으로 어, 다음 총선을 잘 치러가지고 우리가 위헌적인 부분이라고 지적하는 바코드 문제나 그 사전선거 문제 있잖아요.
예.
큐알코드, 바코드를 대신한 큐알코드 문제나 사전선거 문제까지 어, 명백히 이제 정리를 해서 그건 입법으로밖에 못 하거든요.
예.
네, 입법으로 나아갈 때까지 어, 보조를 잘 맞춰서 우리 국민과 당정이 보조를 잘 맞춰서 여론, 우리 여기에 설득되지 않은 나머지 국민들에게도 이거 내 표 한 표가 정말 이상하게 카운팅이 될 수 있다는 건 여야의 문제도 아니고 진영의 논리도 아니다. 이건 민주주의의 문제다. 나의 주권의 문제다라는 것을 끝까지 설득을 해서 어, 명분을 잘 잡을 수 있도록 국민들께서 잘 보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소연 변호사님 그동안 부정선거 문제로 아무도 이게 시작할 때 첫 스타트를 끊으면서 활발하게 부정선거 문제를 끈질기게 투쟁해왔던 그 고소고발도 하고 현, 어, 이 증거보전도 하고 실제로 이렇게 해왔던 이 김소연 변호사님을 모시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앞으로 총선을 앞두고, 어, 이 또 한동훈 비대위 또 이 윤석열 정부 그리고 국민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마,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최근에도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사, 예, 사전투표 육개동 육십구 퍼센트 대 삼십일 퍼센트, 또 사일오 총선 때 육십삼 퍼센트 대 삼십육 퍼센트보다 더 많은, 어, 그러니까 그때 백팔십 석보다 더 많은 삼분의 이 석을 확보하게 해가지고 대통령 탄핵과 연방제 개헌을 하기 위한 그런 시뮬레이션 예행 연습이 아닌가 이런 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더구나 미국에서도 이천이십 년 대선 부정선거 시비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도 중공산 전자개표기, 한국산 전자개표기가, 어, 이 반미 친중 정권을 양산하고 있다는 비판의 소리가, 어, 가고 결국은 이 한국산 전자개표기가 인류 공공의 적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중대한 시기에 절체절명의 위기를 앞두고 우리 김소연 변호사님의 해박한 그 이런 부정선거에 관한 이야기를 듣게 되-, 됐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그 윤석열 정부와 그리고 이 경찰, 검찰, 국정원, 또 감사원, 어, 철저한 수사와 감사가 이루어지고 또 국민들도 끊임없이 국민 저항을 해서 이 제도권 언론들도 지금 케이비에스와 조선일보가 변하기 시작했는데요. 제도권 언론도 좀 확산을 해가지고 국민들 공감대에서 이 부정선거 문제가 다뤄지고 이 비대위 활동도 어 우리 김소연 변호사님 말씀한 것처럼 이 부정선거 문제도 관심을 가져가지고 이 문제 해결 없이는 자칫하면 이 우리 이 공명선거나 민주주의 자체가 위험해질 수 있고 한국도 위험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김소연 변호사님, 부정선거를 위해서 끈질기게 투쟁하신 정말 존경하는 우리 김소연 변호사님을 모시고 kjtv 대한언론 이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소중한 기회를 가졌습니다. 김소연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